전 이번 대통령 선거의 전략을 총괄했던 전략기획본부장이었습니다. 죄인이죠. 사실은 그 뒤로 선거가 진 이후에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시겠지만 텔레비전도 별로 보고 싶지 않고 울컥울컥 올라오는 감정들 때문에 TV토론에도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글자 그대로 동네 아산에만 있다가 오래간만에 후배가 개소식 한다고 그래서 왔습니다. 1614만 표를 받고도 우리는 진 죄인입니다. 그런데 무엇 때문에 우리가 대통령 선거에 졌을까? 왜 우리가 대통령 선거에 져서 나와 내 주변에 아끼는 모든 사람들이 텔레비전도 보지 못하고 우울하게 있을까? 저는 정말 한 달 동안 며칠을 고민하고 몇 번을 고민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있습니다. 이제 젊은 사람들로 얼굴을 완전히 바꾸고 민주당을 새롭게 만들어야지 5년 후에 다시 정권을 갖고 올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새롭게 시작하고 일 많고 또 우리 국민들에게, 우리 서민들에게 희생할 수 있는 구청장 뽑아서 5년 후에 대통령 선거도 반드시 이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힘을 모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